내 집 마련, 많은 사람들의 소망이자 자본주의의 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북한에도 내 집 마련이라는 유행이 있습니다. 자칭 혁명의 수도라 부르던 평양이 이제는 욕망의 수도로 변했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 북한에 도대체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분 걸까요? 빛을 찾는궁금증 Why. 오늘은 북한의 사유재산에 대해 알아봅니다. 과거 북한은 개인의 토지나 건축물의 소유를 인정하지 않는 사회주의 국가라 국가 중심의 공급 체계가 우선이며 국가가 부동산 계획, 시행, 분배, 평가 등의 전 영역을 통괄하고 있었습니다. 이랬던 북한이 천구백구십 년 민법을 제정해 개인의 소유권을 인정합니다. 북한의 소유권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국가 소유권과 협동단체 소유권, 개인 소유권이 그것입니다. 개인은 토지나 주택에 대해 원칙적으로는 이용권만 가지고 있지만 최근 북한의 부동산 시장을 보면 국가 중심의 주택 공급 체계가 무너지고 점차 자본주의 사회의 제도와 닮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 자발적으로 형성된 시장이 점차 국가의 공급 체계를 대체하고 있는 추세란 겁니다. 시장 경제의 발전으로 인해 북한 사회 소유 구조에도 사실상의 사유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법적, 제도적으로 중요 생산수단의 개인 소유가 허용되지 않던 북한에서 시장 활동에 참여하는 개인들이 점차 축적된 부를 이용해 생산수단 등을 소유, 이용하게 됐는데요. 과거 김일성 집권 시기에는 한 가구에 집 한 채씩 무상으로 제공됐지만 최근에는 부동산 시장의 매매를 넘어서 임대나 개인 투자가 성행하고 나아가 이와 관련된 직업으로 주택 공급자나 거래 중개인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에게서 자신의 소유권이 있는 주택 마련이 유행처럼 번지게 된 것이죠. 이렇게 북한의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북한 사회 내의 빈부격차도 심화되고 있다는데요. 시골에 있던 북한 주민들이 점차 도시로 떠나 내 집 마련을 위해 경쟁을 하게 되다 보니 북한의 시골은 재개발에서 소외되고 양극화와 빈부격차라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북한 곳곳에서 한국과 닮은 모습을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시장 경제와 자본주의가 주민들 사이에서 성장하면서 북한 정치 경제를 지탱하던 이념 자체가 급속히 흔들리고 있는데요. 점차 개인들이 사유재산을 갖고 주민들의 자본 경제가 성장할수록 북한 주민들의 경제적 재산권이 보장되는 날은 빨리 다가올 것입니다.